운전을 한다면 대시캠은 필수 아니에요?
경호원과 동행하는 느낌? 안녕하세요. 밴쿠버 realtor 김사랑입니다. 직업상 부동산 일을 하다 보니 운전할 때가 많은데요. 때론 손님들을 모시고 다녀야 해서 더더욱 안전에 신경이 쓰입니다. Thinkware 대시캠을 달고 나서 든든하고 안전한 감이 든다고나 할까요? 만약의 경우 사고가 나도 제가 당황하지 않고 혼자 잘 처리할 것 같아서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저는 밴쿠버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장한울입니다. 제 직업의 특성상 시각적으로 좀 예민한 게 있는데요. 오, 생각보다 화질이 좋아서 엄청 놀랐어요. 다운타운에 일하러 가서 주차를 하게 되면 누가 물건을 훔쳐가거나 차에 흠집을 낼까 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parking mode가 있어서 그런 걱정을 덜하게 됐고요. 특히 버튼 한 개만 누르면 돼서 굉장히 편리해요.
모니터가 커서 볼 때 좋았고요. 스마트폰과 같은 기기에 연결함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모든 분들께 추천해 드리고요. 특히 여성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